오늘 예수님께서 성전에 올라오셨어요. 어떻게 올라오셨냐면은 마리아와 요셉이 예수님을 안고 지금 올라왔는데 며칠 만에 올라왔게? 난지? 괜히 물어봤나? 8일 만에 올라온 거예요. 할례 받으려고. 근데 그때 두 사람이 예수님을 만납니다. 하나는 시몬이라는 사람하고 한 사람은 안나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 두 분이 참 예수님을 만나고서 참 너무 기뻐하는 거야. 그래서 시몬이라는 분은 지시를 받았어. 네가 메시아를 만나기 전에 죽지 않을 거다. 그래서 정말 그 메시아를 만났어. 그리고 그 예수님, 그 메시아를 품에 안고 찬양을 했어. 너무 좋았어. 그리고 또 기도하는 거야. 메시아를 만나보고서. 또 안나라는 분도 성경에 보니까 두 분 다 나이가 많아요. 근데 안나라는 분이 몇 살에 됐을까? 결혼하고서 7년 동안 살고 그리고 남편이 죽고 84년을 혼자 살았어. 합치니까 91이더라고. 근데 그때 당시에 결혼은 보통 14살 전후에, 그러니까 11살 때도 하고 12살 때도 하고 이렇게 하는데 14살 중심에서 전에도 할 수 있고 후에도 할 수 있고, 그러니까 14살이라고 생각한다면은 105세가 됐어 지금 이 안나라는 할머니가 말이야. 근데 이분도 예수를 만나고서 너무너무 좋아서, 그래서 예수님을 향해서 이분이 어떤 분이라는 것을 많은 사람들 이야기해 주는 거야. 이야기해 주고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돼요. 오늘 성탄절인데 예수를 만나야 되겠죠? 아주 오랜 이야기를 하나 하고서 마칠게요. 내 후배 목사님이 수원에서 목회하는데 유치원을 했어요. 유치원 하는데 그 유치원생 하나가 이제 유치원에 들려서 집에 오는데 울고 들어오는 거야. 집에 들어오는데 막 유치원생이 할아버지 깜짝 놀랐어. 누가 때렸냐? 왜? 왜 울어? 하고 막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아니야. 근데 왜 울어? 그래서 방에 들어와가지고 이 유치원생이 이야기하는 거야. 할아버지, 나는 천국 가는데 할아버지, 할머니, 엄마, 아빠, 동생은 지옥 가는 거야. 나 혼자만 천국 가잖아. 그 얼마나 슬퍼. 그래가지고 막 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큰일 났거든. 이거 지금 손녀가 막 울어대는데 이거 감당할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붙잡고, 야야야야, 그러면 어떻게 하면 네가 안 울겠느냐? 그러니까 엄마, 아빠, 할아버지, 할머니, 동생 같이 천국 가야지.
아, 그래? 그럼 어떻게 하면 천국 갈 수 있냐? 예수 믿으면 천국 갈 수 있어. 아, 교회 나가면 천국 갈 수 있어. 야, 그래, 교회 갈게, 교회 갈게. 할머니도 가야지. 알았어, 할머니도. 엄마 아빠도 가야지. 엄마 아빠도. 그래가지고 저녁에 다들 들어왔습니다. 할아버지가 명령하는 거야. 이번 주일날은 우리 교회 간다. 그래서 우리 이 손자랑 같이, 손녀랑 같이 천국에 같이 가는 거다. 우리 모두가 다 지옥 갈 사람 한 사람 없애야 된다. 그래가지고 주일날 한 가족이 다 교회 나갔어요. 자, 이 집에 그날 25일날, 12월 25일 날이 성탄이 아니라 이 집은 온 가족이 예수를 영접하고 그리고 교회 나간 그날이 성탄이 된 거예요. 그날 그 집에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오늘 우리 모든 어린이들, 우리 모두 우리 중고등학생들에게도 정말 주님이 여러분 가슴 속에, 여러분 생활 속에, 그리고 여러분의 가정에 주님이 오시는, 매일같이 주님을 만나는 그런 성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